안녕하세요. 로또 엑스파일 유비천하입니다. 960회. 자, 10번대 구간을 추천하겠습니다. 아주 중요한 구간입니다. 과연 스타트가 갈지 관전 포인트를 한번 지켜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12번. 이것은 현재 1주 무출입니다. 1주 무출이고요. 이 12번은 현재 8회차 2주 무출 자리에 포진되어 있습니다. 한번 챙겨야 될 포인트 수입니다. 자, 다음은 13번 3끝, 3끝 이제 아시죠? 4주 무출입니다. 4주 무출. 이 13번은 이제 장기 무출수에 진입되어 있기 때문에 장기 무출수 후보수입니다. 잘 챙겨보시고요. 이 13번은 현재 7회차에 장기 무출수 7주 무출 자리에 포진되어 있습니다. 7주 무출, 끝으로 4주 무출, 그 다음에 자릿수 7주 무출 포진되어 있습니다. 꼭 메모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다음은 16번입니다. 6끝은 현재 1주 무출이고요. 그리고 용지상으로 보면 이 세로가 현재 1주 무출입니다. 라인수 잘 챙겨 보시고요. 2회차 이 16번은 전전회차의 당첨번호죠. 2회차에 포진되어 있고 이 자리는 4출, 4주 연속 나온 자리에 포진되어 있습니다. 메모 꼭 하셔야 됩니다. 자, 다음은 17번 7끝 현재 1주 무출입니다. 그리고 이 17번은 지금 장기 미출수입니다. 장기 무출수고요. 이 장기 무출수 포진되어 있는 자릿수가 현재 6주 무출입니다. 6주 무출 자리에 포진되어 있기 때문에 보통 3주 이상 무출된 그 라인, 그 자리 포진되어 있는 이 무출, 이게 포인트입니다. 고정수를 잡는 포인트입니다. 지금 현재 6주 무출이기 때문에 언제든지 나올 수 있는 대기수입니다. 자, 7주 무출 자리, 6주 무출 자리, 장기 무출수 중에 아마 후보수 중에 한 수가 될 가능성이 굉장히 큽니다. 다음은 18번, 18번을 보면 8끝, 제가 계속 강조했죠? 끝수 중에는 강력한 끝수라고. 3끝과 8끝은 지금 같은 동끝이지만 4주 무출.
체크하시고요. 역시 18번도 장기 무출수입니다. 이 13번과 18번 이 같은 라인에 걸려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18번도 7주 무출 자리에 포진되어 있는 것입니다. 체크하셨나요? 체크하시면 나중에 후회합니다. 그리고 국굿 19번을 보면 국굿은 현재 1주 무출입니다. 960회에는 무출 끝수가 많습니다. 제일 강력한 끝수는 3끝, 8끝이고요. 3끝, 8끝이고요. 나중에 수동조합 포인트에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19번 역시 장기 무출수입니다. 장기 무출수라는 거, 이 자리는 현재 1주 무출 자리입니다. 지금 장기 무출수가 7주 무출, 그 다음에 6주 무출, 7주 무출, 1주 무출. 자, 이제 눈치채셨나요? 더 말씀 안 드리겠습니다. 메모 안 하신 분들은 조금 애로사항이 있을 겁니다. 자, 그리고 11번, 14번, 15번, 20번. 자, 역시 이제 제외 가능수입니다. 제외 가능수이기 때문에 굳이 10번대를 보시면 이 6수 중에서 고정수나 예상수로 포함을 시켜야 되고요. 되도록이면 이 4수는 제외수로 보시라는 겁니다. 단지 제외 가능수지만 제외 포진되어 있지만 쌍둥이수 11번이 좀 일단 쌍수로 보면 쌍둥이수가 현재 3주가 안 나와 있기 때문에 후보수는 맞습니다. 근데 현재 11번 1끝은 현재 4주 연속 출이기 때문에 끝으로 보면 약하지만 쌍둥이로 보면 또 3주 무출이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끝으로 제외수를 한번 일단 약하게 봅니다. 왜냐하면 다른 쌍둥이 수가 있기 때문에 그 쌍둥이 수를 우선적으로 본다 그러면 쌍둥이 수는 보통 1수나 2수밖에 출연하지 않습니다. 3수 이상은 출연한 적이 거의 별로 없었기 때문에 나머지 단번대는 쌍둥이 수가 없겠죠. 그러면 11 그리고 20번대 22번이 있고요. 30번대 33번이 있고 40번대 44번이 있습니다. 일단 10번대는 쌍둥이 수가 배제가 됐습니다. 꼭 참고를 하시고요. 자, 이렇게 해서 960배 10번대 추천 상세 설명은 마무리가 될 것입니다. 이제 좀 간단하게 할 것입니다. 너무 또 이 설명을 복잡하게 하니까 아직도 잘 이해를 못 하신 분도 계시고 해서 짧게 해서 큰 나중에 수동자 포인트에서 다시 한번 압축을 한번 하는 차원에서 일단 간단하게 해서 설명을 드리는 것입니다.
일단은 960회 10번대 이제 회차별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1에서 5회차, 6회에서 장기 무출수 나누겠습니다. 제가 말씀드렸죠. 단번대에서 1에서 5회차 연 3주 동안 다출이 됐기 때문에 960회는 좀 약하게 나올 것이다. 그러면 이게 회차별로 제가 말씀드리지 않습니까? 항상 장기 무출수가 몇 회차에 걸려있고 말씀드리기 때문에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1에서 5회차에서 1에서 한 3수 정도만 본다고 그러면 이 안에 단번대, 10번대, 20번대, 30번대, 40번대 많이 포진되어 있겠죠. 설명을 들으셔야만 압축이 될 것입니다. 그러면 6회에서 5회차 제가 말씀드렸죠. 4수에서 5수 평균 출연할 것 같다. 그러면 이제 이렇게 상세 설명을 들으셔야만 조금 이해가 되실 거고 도움이 되실 겁니다. 현재 10번대는 단번대가 전멸할 경우 뭐 당연히 스타트 뭐 번호겠죠. 그러면 과연 몇 수가 출연할 것이냐, 이게 관건입니다. 그러니까 설명을 좀 잘 들으셔 가지고 혹시 이해가 안 되시면 돌려보시고 이전 회차, 전전 회차 한번 몇 번, 몇 회 전 영상을 한번 시간 나실 때 한번 돌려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러시면 조금 이해가 되지 않으실까 싶어요. 왜냐하면 제가 구간 구간별 추천을 드렸고요. 그 다음에 수동자 포인트를 드렸고, 복귀도 제가 해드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참고를 해야 될지 아니면 어떤 걸 초이스를 해야 될지 나름대로 본인 것으로 만드는 게 중요합니다. 꼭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10번대 아직 뭐 4주 연속 출연이기 때문에 언제든지 출할 수 있는 확률이 있습니다. 단번대 스타트와 관계없이 10번대는 출연할 수 있는 확률이 아직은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꼭 챙기셔야 되고요. 제가 이렇게 표시해 드렸잖아요. 자, 이렇게 뭐 눈치 빠르신 분들 아마 아실 겁니다. 제가 별도로 이렇게 체크를 해드렸기 때문에 한번 참고를 하시고 나중에 수동조합 하실 때 꼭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제 뭐 아직 뭐 20번대, 30번대, 40번대 많이 남았죠. 자꾸 보시면 아마 눈에 익으실 겁니다. 물론 항상 쉽지는 않습니다. 지나고 나면 아, 내가 그때 왜 이걸 참고를 안 했나 이렇게 할 걸, 혹은 뭐 내가 여기서 뭐 17번을 봤었는데 이걸 왜 내가 버렸나 이런 후회도 할 겁니다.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저도 뭐 여러 가지 경우의 수 그리고 가능성을 대비해서 예상수를 뽑아내거든요. 그래서 그 예상수를 뽑아낸 상태에서 압축을 해 가지고 나가는데 저도 오류가 할 때가 많습니다. 저도 오류 날 때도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그 오류를 줄이기 위해서 계속 공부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메모를 하는 거고요. 그 어떤 분이 로또 엑스파일 노트가 따로 있지 않느냐 물어보시는데 그건 아니고요. 그냥 애들 공부하는 일반 노트를 하나 준비하시라는 얘기입니다. 갑자기 생각나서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10번대 추천수를 마무리합니다. 그리고 지금 제가 무료 분양을 조합을 제가 지금 말씀을 드렸는데요. 많은 분이 신청하셨고요. 아직도 어디다 신청하신지 모르시는 분이 계시는데 영상 밑에 보면 설명글이 있습니다. 거기에 대해 전번하고 카톡이 공개되어 있습니다. 거기에 신청하시면 되고요. 기본 5게임을 제공해드리고 뭐 본인께서 한 주 매주 하시는 평균 수가 있으시면 언제든지 플러스 알파로 원하시는 만큼 제가 만들어 드립니다. 다만 제가 4등, 5등 뭐 이 목표는 아니겠습니다만 매주 단무지만 드시는 분들을 위해서 한번 제가 5월달 또 어버이날도 행사도 많지 않습니까? 어린이날 있고 어버이날 있고, 그래서 혹시나 그 행운이 960회에 유비천하의 이 예상이 좀 맞아 들어가면 많은 분들께 그 행운을 나누고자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어버이날, 어린이날 뭐 부모님이나 또 애들한테 작은 선물을 좀 할 수 있게끔 제가 해드릴 수 있는 게 없기 때문에 분양이란 걸 조합을 좀 무료 분양을 해서 신청하신 모든 분들 100% 당첨은 뭐 그 누구도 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몇몇 분이라도, 물론 더 많은 분들이 당첨될 수 있도록 제가 조합을 만드는 게 중요하겠죠. 너무 큰 기대는 하지 마시고 그냥 하나의 또 이벤트로 봐주시고요. 그래도 나름 또 이렇게 분석하는 사람이 조합을 하면 좀 낫지 않겠습니까? 정말 기적이 일어나서 뭐 1, 2, 3등 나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많은 꿈은 1, 2, 3등입니다. 그러나 아마 현실적으로는 다들 그래 4등, 5등 뭐 이것만 해도 어디냐 이런 마음으로 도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야만 유비천하도 부담 없이 조합을 드릴 수 있을 것입니다. 자, 일회성 960회 단발성으로 제가 한 회차만 분양을 해드린 거기 때문에 저도 최선을 다해서 만들 것입니다. 결과가 좋으면 다 여러분들 몫이고요. 결과가 좋지 않으면 다 유비천하의 몫입니다. 그러니까 부담은 서로가 갖지 말기로 약속을 좀 하면 좋겠습니다. 그러나 최선을 다 한다는 말씀은, 그 약속은 꼭 드리겠습니다. 결과에 상관없이 유비천하의 마음으로 좀 받아주시고, 신청은 목요일까지만 제가 받습니다. 뭐 금요일로 들어오신 분들은 제가 신청을 안 받기 때문에, 왜냐하면 제가 목요일날, 금요일날 약 이틀에 걸쳐서 조합을 보낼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너무 많은 분들이 또 해서 늦게 보신 분들은 뭐 혹시 또 금요일날 신청하시면 제가 못 보내드리기 때문에 반드시 꼭 명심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성적이 좋으면 좋은 대로 다 여러분들 몫이고요. 성적이 혹시 좋지 않은 성적이 나오면 제가 961회에도 한 번 더 할 것입니다. 왜냐하면 복수전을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자, 이렇게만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영상이 보통 10분에서 평균 한 15분 정도 됩니다. 죄송하지만 영상을 좀 오래 봐주세요. 기왕이면 제가 뭐 다른 걸 바라는 거 없지 않습니까? 참고하셔가지고 당첨되시면 댓글에 당첨됐다고 하나 올려주시는 거, 그 다음에 구독 해주시는 것, 좋아요 눌러주시는 것, 그리고 영상 좀 오래 봐주시고요. 그래야지 또 저도 또 나름 이 영상을 공유하는 보람이 있지 않겠습니까? 뭐 다른 거 제가 뭐 바라는 거 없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좀 건너뛰기 하지 마시고 <laughs> 영상을 좀 그래야, 왜냐하면 건너뛰기를 하시게 되면 이 영상 세부적으로 제가 설명드리는 이 설명글을 참고할 수가 없으세요. 그렇기 때문에 어차피 한 10분, 15분 정도 시간 편안하게 생각하시면서 할애하셔가지고 영상을 꼭 참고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960회 10번대 구간을 마무리 하겠습니다. 저는 이제 960회 20번대 구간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